네, 마지막 문제네요. 삼십 번 문장 표현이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살펴봐야 되는 거는 전치사의 쓰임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 우리가 전, 그 많은 전치사를 일일이 다 체크를 할 수 없고 어, 그 뜻을 다 가늠할 수 없고 굉장히 다양한 뜻이 또 있죠. 전치사 문제 같은 경우는 그 문장 안에서 과연 이것이 타당한지를 좀 살펴보셔야 되고 좀 과장되게 이 전치사를 해석을 한다고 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맞는지를 한번 보셔야 돼요. 자, 일단 하나씩 한번 볼게요. 일 번 보시면 我真为你高兴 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为는 사실 발음이 두 개죠. 为가 있고 为가 있는데 여기서는 为 사성으로 쓰인 걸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为가 사성으로 쓰인 전치사 경우 여기 지금 예시를 드려놨는데요. 일단 무엇을 위해, 위해서라는 행위 대상으로 쓰일 수가 있고 이 번 뭐뭐 때문에 라는 원인 목적으로 또 쓰일 수가 있어요. 자, 예문을 먼저 보시면 좀 이해할 수 있는데 为人民服务, 어, 인민을 위해서 服务 봉사한다 라는 말이죠. 누구누구를 위해서로 쓰였고 두 번째 거 보시면 大家都为这件事高兴, 어, 모두들 이 일, 이 일로 인해서 이 일 때문에 高兴 즐겁다 어, 라고 쓰였죠. 사실 여기 삼십 번의 일 번 지문은 여기는 이 번 원인 목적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나는 좀 정말 为你 너로 인해서 너 때문에 高兴하다 즐겁다. 여기는 지금 이 번하고 굉장히 유사하죠. 너로 인해 내가 너무 즐거워. 그래서 일 번은 맞는 표현입니다. 자, 이 번 보시면 你总是 너는 항상 跟我 나에게 어, 添麻烦 불편함을 添 더해준다. 불편함을 준다라는 말이죠. 그 준다라고 했을 때 跟은 적합하지 않죠. 跟은 누구누구와 함께라는 뜻이에요. 이게 添麻烦은 불편함을 주는 거기 때문에 주다라는 전치사 给가 들어가야 더 적합합니다. 그래서 이 번은 틀렸고요. 삼 번 보시면 应该向你 向이 들어가네요. 表示感谢. 그래서 감사함을 표현한다라고 했을 때 누구누구를 향해서 표현한다라는 말은 적합하죠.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를 향해서 무대에서 앞사람들을 향해서 감사를 표현한다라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시면 요 向이 적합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向은 방향할 때 향자 向이고 누구누구를 향해서죠. 삼 번은 적합합니다. 자, 사 번 보시면 那件衣服 어, 그 옷이 你穿 네가 입고 그 옷을 네가 입고 给我看看이네요. 여기는 给 나에게 보여줘 라는 말이에요. 나에게 보여줘. 네가 그 옷 입고 나에게 보여줘. 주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给는 적절합니다. 자, 오 번 보시면 马是他马上从床上跳下来. 그죠? 걔는 그 사람은 곧 어, 从床 침대 위에서 침대 위에서부터 跳下来 뛰어내리는 거죠.
침대 위에서부터 뛰어내린다. 방향, 시작점을 나타내는 종이 쓰였으니까 이것도 적절한 어, 전치사의 사용이 되겠습니다. 跑去开门 어, 달려가서 문을 연다 라는 말이네요. 방향 시작점을 나타내는 종이 쓰였기 때문에 이건 적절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어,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